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기 전 복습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도와주세요. 한번 읽어봐 주시고, 오늘의 주제는 취소. 네, 취소는 형성권이죠. 이제 주체, 이제 백사십 조. 이제 쫙 나갈 건데 모르다가 이제 기억 안 나면 일어나서 보세요. 백사십 조 이제 주체 나와 있습니다. 친절하게. 백사십 조 제한 능력자. 제가 빠르게 하는 거는 시간을 단축시키려고 그래요. 이제 오 분이 너, 이제 오 분이 영상이 넘어가면은 안 보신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최대한 오 분 안으로 빠르게. 제한 능력자. 그 다음에 백구 조, 백십 조에 의해서 의사표시를 한 자, 의사표시 한 자, 대리인, 이제 임의대리인은 수권이 있어야겠죠. 수권 요하죠. 그 다음에 승계인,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, 이제 법률행위에 직접 상대방이죠. 그 다음에 이제 방법, 취소의 방법, 묵시 가능하죠. 그리고 이제 일부 취소 이제 가능하겠느냐? 명문은 없지만 일부 무효의 법리를 유추 적용하죠. 그러니까 이거를 일체성, 이제 가분성, 이제 가정적 의사, 이거 뭐 든다는 거죠. 방법, 이제 효과. 좀 더 위로 갈까요? 봤죠?
효과, 이제 소급, 무효. 소급 무효니까 이제 무효인 법률행위죠. 그럼 이거를 이제 추인하려면 이제 취소할 수 있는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의 추인은 안 되죠. 그러면 이제 무효행위의 추인은 되겠죠. 소급 무효가 돼버리니까 이제 무효니까 이제 무효인 분 추인은 되겠죠. 취소는 안 되죠. 추인은 이제 소급 무효했고 이제 부당이득, 이제 반환 의무 백사십일 조 이제 단서, 이제 현존이익 무는 거, 현존이익, 제한 능력자, 선악 불문, 현존이익, 금전상 이득은 이제 추정되죠. 여기에 의사무능력자 또 적용이 되죠. 백사십 조 단서, 제한능력자, 의사능력자, 의사무능력자, 의사무능력자도 적용이 됩니다. 음. 이제 소멸, 이제 취소권이 소멸되는 거, 이제 추인. 이제 추인은 다른 파트에서 설명드렸으니까 여기서 안 할게요. 추인, 이제 제척기간. 이제 추인, 추인할 수 있는 날, 추인할 수 있, 있, 추인할 수 있는 날부터 삼 년 또는 법률행위가 있을 때부터, 있는 때부터 십 년. 이제 어느 하나라도 이제 도가 되면 예, 소멸됩니다. 예, 출소기간 아니죠. 그리고 이제 제척기간이니까 직권 조사상 예, 취소. 예, 빠르게 스킵했습니다. 스킵하다가 모르겠으면 일어나서 확인하세요. 이제 다 이제 이해가 간다. 그러면 구독 한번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 이제 도와주셨으니까 깔끔하게 주무시면 됩니다. 예, 안녕히 주무세요.